네, 수남입니다. 2월 24일 금요일 매매 종료했습니다. 빠르게 복귀해 보겠습니다. 장전에 가장 주목해서 봐야 할 이슈로 개인적으로는 엔비디아 이슈가 있었어요. 간밤 미국장에 엔비디아가 실적 호조로 인해서 14% 가까이 폭등을 했던 게 좀 가장 큰 이슈지 않았나 싶습니다. 더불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3% 가까이 큰 폭으로 올랐기 때문에 장전에 엔비디아 관련주 내지는 연관된 그 AI 종목들, 반도체 종목들을 주목했었습니다. 일단 관심으로는 이수페타시스, 칩셋미디어, 꿈비 이렇게 세 종목 보고 있었고요. 엔비디아 관련주로는 이수페타시스를 뽑아놨습니다. 그 밖에 뭐 MDS 테크라든지 엔비디아 관련주가 MDS 테크는 이제 막 돌려주네요. 장 초반 쭉 빼더니 이제 돌려주네. MDS 테크라든지 또 C랩 같은 종목이 엔비디아 관련주인데 C랩도 마찬가지로 좀 돌리는 흐름이네요. 차트적으로는 저는 이수페타시스가 일봉적으로 좋아 보여서 뽑아놨었고요. 그 다음에 칩셋미디어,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칩셋미디어 뽑아놨었습니다. 칩셋미디어는 보시면 일봉적으로 전고점 부근에 어제 종가상 전고점 부근에 가장 가까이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오늘 요 부분에서 슈팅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차트로 보여서 뽑아놨었고요. 그 다음에 저출산 관련주로서 꿈비 뽑아놨었습니다. 최근에 정부에서 저출산 대책에 관해서 지속적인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뽑아놔봤고요. 일봉적으로도 전고점 부근에 어제 가까이 붙여놨기 때문에 오늘 수급만 들어오면 이 전고점을 뚫어줄 거라고 봤는데 오늘 좀 막히는 흐름이었어요. 이렇게 봤었고요. 간단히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좀 아쉬운 매매를 했고요. 100만원 단타 계좌에서 매매했습니다. 수익 계좌는 어제 신규로 들어간 종목 외에는 오늘은 신규로 들어가진 않았고요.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. 네 종목 매매했고요. 일단 이수페타시스는 아예 노리고 있었습니다. 이수페타시스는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.
보시면은 아예 노리고 시가부터 들어갔고요. 장 초반에 수급 들어가는 거 보고 계속 불타서 따라 들어갔고요. 재료와 차트와 수급이 정확히 일치하는 그런 종목이었지 않나 싶네요. 그런데 아쉽게도 좀 일찍 팔았어요. 너무 일찍 좀 팔았는데 여기 진입했을 때는 마음속으로는 이 정도 수급과 재료면은 못해도 10%, 적어도 최하 10% 이상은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. 이 종목이 좀 무거운 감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움직일 때 못해도 20%까지는 아니다 10% 정도는 찍을 거라 보고 등락률 10%까지는 버텨보자 마음가짐이었는데 중간에 그냥 팔아버렸어요. 또 이게 버티기가 참 힘들더라고요. 조금 이렇게 흔들 때 여기 등락률 7% 선에 여기서 팔았는데 너무 아쉽게 팔았습니다. 내 예상대로 정확히 10% 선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. 12% 고가 찍었네요. 그 다음에 가온칩스라는 종목을 매매했습니다. AI 반도체 관련주죠. 이 종목은 좀 아쉽게 잘 들어갔는데 종목은 기준봉 매매했습니다. 첫번 기준봉 보고 재료가 정확한 현 장사에 맞는 테마였기 때문에 들어갔고요. 한 3% 가까이 먹었는데 비중을 못 실었어요. 이수페타시스의 비중이 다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비중이 거의 안 들어가서 3.5% 가까이 먹었는데 수익금은 얼마 안 됩니다. 이렇게 매매했고요. 꿈비가 좀 아쉽게 손실을 봤는데 꿈비는 눌러줄 때 이렇게 잡아 들어갔어요. 앞으로 그 저출산 대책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연속성 있는 재료로 봤고요. 돌려줄 거라고 봤는데 돌려주지를 못하고 좀 밑으로 흘렀어요. 그래서 손실을 봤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신행계좌에서는 지금 오늘 좀 오후에 지금 지수가 빠지면서 어제 들어간 종목들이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어차피 길게 볼 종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계속 가지고 있겠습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